네, 저희가 무대 위에 초록색으로 T자 표시를 해뒀습니다. 자, 오늘도 정말 많은 취재진 여러분이 오셨는데, 자, 살짝 방향을 한번 정해서 볼까요? 먼저 오른쪽이 편하세요? 오른쪽부터 갈까요? 네, 오른쪽. 자, 이어서 가운데. 마지막으로 네, 왼쪽도 살짝 봐주실까요? 이렇게 보내드리기엔 너무 아쉬워서 혹시 배우 반상회의 대흥행, 대박을 기원하는 김지석님만의 그런 포즈, 뭐 팬들을 위한 뭐 그런 사랑의 인사도 있고요. 여러 가지가 있는데 혹시 <laughs> 역시 프로그램 취지에 정확하게 맞는 포즈를 김지석님께서 보여주셨습니다. 네, 지켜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무대 아래로 모시겠습니다. 자, 역시 무대 중앙에 있는 초록색 T자에 서주시면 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시선. 네, 왼쪽부터 갈까요? 네. 자, 이어서 가운데도 카메라가 정말 많습니다. <laughs> 예. 웃음 요정 많으시네요. 행복 요정 많네요. 마지막으로 오른쪽도 살짝 한 번만 더 봐주실까요? 자, 김지석님께서 경고하듯이 준비하세요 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미션을 아주 완벽하게 클리어를 하셨습니다. 혹시 더 보여주실 거 있으시면 뭐가 있을까요? 저희 깜찍하게 소나타나 갈까요? 네. 이분을 사랑하지 않는 게 이상할 듯합니다. 배우 차청화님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무대 아래로 모시겠습니다. 자, 네, 조심해서 내려가시고요. 이어서 만나볼 분은 앞서서 액션 배우의 면모를 보여주셨던 배우 반상회 정신적 지주라고 합니다. 우리 조한철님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아주 수줍게 등장을 하셨어요. 역시 가운데 있는 T자에 서주시고요. 시선은 왼쪽부터 가겠습니다. 무대 아래 계신 배우분들이 왜 이렇게 웃으실까요? 이거 꼭 여쭤보겠습니다. 이따가. 이어서 가운데 시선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오른쪽도 시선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그냥 되게 친하게 너무 잘 지내고 싶은 학교 선배 같은 느낌이시거든요. 액션 배우라고 생각하기에 너무나 수줍은 모습으로 등장하셨는데 마지막으로 앞서서 김지석님께서도 말씀해 주셨으니까 저희 미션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포즈 하나 부탁드립니다. 포즈 하나 부탁드립니다. <laughs> 네, 고맙습니다. 조한철님이었습니다. 야, 어쩌면 이렇게 세 분 만나 뵀는데 이렇게 다들 각각 매력이 만점이시고 이렇게 사랑스러우실지. 이분들과 함께 배우반상회 대장님, 반장님을 무대 위로 모셔보겠습니다. 우리 김선영 배우 어서 오세요. 와, 야, 봄이 왔네요. 봄이 왔어요. 반갑습니다. 역시 무대 T자. 네, 고맙습니다. 시선은 왼쪽부터 갈까요? 네. 이어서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오른쪽도 시선 부탁드립니다. 아니, 뭐 다 해주셔서 제가 추가로 부탁을 안 드릴 줄 아셨죠? 포즈 하나만 더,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부탁을 드릴게요. 네, 뭐가 있을까요? 헉, 역시 반장의 포스? 네. 생각하는 것조차도 포즈 같은 우리 반장님 김선영 배우입니다. 아, 역시. 고맙습니다. 잠깐 기다려주시면요. 우리 배우 네 분 다 같이 단체 사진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김선영 배우께서는 잠시 무대 위에 계시면 우리 김지석 배우, 차청화 배우 그리고 조한철 배우와 함께 네 분이서 사진 찍겠습니다. 네. 자, 우리 배우 반상회의 주역들이 한자리에 모이셨습니다. 네, 그 T자를 중심으로 해서 여러분의 친분을 과시해 주시면 됩니다. 살짝 한 발자국씩만 앞으로 나와주실까요? 조명을 더 예쁘게 받으실 수 있을 듯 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역시 시선은 왼쪽부터 가겠습니다. 이어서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오른쪽도 시선 부탁드리겠습니다. 누가 이분들한테 제 대본 드렸나요? 말씀드리지도 않았는데 화이팅도 다 하셨고 엄지척도 다 하셔서 제가 근데 이대로 이 네 분을 이렇게 한 자리에서 뵙는 게 저는 이렇게 보내드리기엔 너무 아쉬운데 마지막으로 우리 짧고 굵게 좌 가운데 우 해서 우리 배우 반상회 흥행을 원하는 화이팅 크게 한 번씩 외치고 가볼까요? 네, 먼저 왼쪽부터 가겠습니다. 제가 하나 둘 셋 외쳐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야, 이렇게 목청껏 외쳐주시는 분들 저 진짜 너무 오랜만에 뵙습니다. 너무 고맙습니다. 자, 가운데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마지막으로 오른쪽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야, 너무 멋있는 우리 네 분이 앞으로 배우반상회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주실지가 너무너무 기대가 됩니다. 내일 밤 10시 30분에 첫 방송되는 배우반상회 여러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자, 우리 출연진 여러분과 함께 우리 제작진도 모셔서 한번 사진을 찍어보겠습니다. 우리 손창우 CP 그리고 정종욱 PD와 함께 사진 찍겠습니다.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가운데 자리를 양보를 하신 만큼 표정 밝게 예쁘게 지어주셔야 합니다. 자, 역시 시선을 왼쪽부터 살짝 틀어서 가겠습니다. 네, 살짝 왼쪽으로 갈까요? 자, 이어서 가운데도 카메라가 정말 많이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오른쪽도 시선을 잠깐 돌려보겠습니다. 역시 이분들하고 같이 방송하셔서 그런지 포즈가 남다르십니다. 아주 다양하게 많이 보여주셨어요. 우리 여섯 분의 포즈 자판기 수고 많으셨습니다. 무대 아래로 모시고 잠시 뒤에 인터뷰 진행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조심히 내려가세요.